네, 이 페이지에서는 이성이라는 것이 어떻게 생기느냐에 대해서 뇌과학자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 본 건데요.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성이라는 것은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어떤 에너지와 위에서부터 그 올라가는 에너지를 억압하는 것, 그것이 만났을 때 이성이 생긴다라는 것이 뇌과학자들의 의견입니다. 예를 들어서 자부심이나 자만심이 뭐 아주 강한데 자기한테 뭔가 결핍된 게 있다거나, 그 반대죠. 되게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은 꼭 결점이 하나씩 있습니다. 그 결점을 그리고 자기 스스로 그걸 느끼죠. 그래서 결점이 장점으로 바뀌는 경우가 오히려 더 뛰어난 능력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호르몬으로 보자면, 그 뇌 속에서 호르몬으로 보자면 도파민이라든가 히스타민이라든가 노르에피네프린, 그러니까 뭔가를 집중하고 몰입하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런 뭘 하자, 저걸 먹자, 누군가를 때려버리자, 이게 공격적인 호르몬이죠. 쳐버리자, 이런 어떤 공격과 사랑에 관련된 본능, 그 본능이 치고 올라오죠. 그리고 이 본능이라는 건 육체와 영혼의 관계에서 봤을 때는 영혼에 가깝습니다. 그게 막 치고 올라오고, 안정을 시켜주는 가바라든가 인내심을 주는 코르티솔, 그리고 멈춰서서 뭔가를 사색하게 만드는 세로토닌, 이런 것들은 이런 치고 올라오는 본능을 이렇게 억압을 하게 되죠. 수치를 느낀다거나 뭔가 불안하고 불안해서 움직일 수 없을 때 어떤 공포, 이런 것들이죠. 내가 왕따 당할까봐 또는 내가 죽을까봐 그런 어떤 공포를 느끼는 거하고 그 다음에 본능을 느끼는 거하고 이 사이에서 이성이 탄생한다는 거죠. 거기서부터 인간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. 즉 자유로운 영혼과 육체의 한계가 만났을 때 이성이라는 마음이 생긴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근데 그런 이성 중에, 그러니까 이성은 이거 세 가지가 만나는 거죠. 위기를 느끼는 거, 눈치를 보는 거, 그런데 뭔가를 하고 싶은 거, 흥미, 이런 것들이 만났을 때 이성이 생긴다라는 거죠. 자, 이 표에서 우리가 그 자녀 교육에 관련돼서 그 어떤 끈기라든가 뭔가를 지속적으로 추구하는 능력 같은 거는, 그런 것도 요즘 애들이 부족한 이유는 사실은 이런 겁니다.
결핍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결핍을 통해서 그 결핍을 메꾸고자 하는 어떤 그런 의지력이 생기거든요. 그 집중력이 생기고 뭔가를 돌파하려는. 이제 이쪽은 동기부여라는 것은 과연 어떻게 생기느냐를 제가 했는데 좀 복잡하죠. 복잡한데 결국 동기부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why, 왜냐, 의미와 재미를 찾는 것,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고, 이거는 요즘에 입학사정관제에서 그 교수님들이, 입학사정관들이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입니다. Why? 자, 포항공대 임경순 그 교수가 저한테 해준 얘기인데, 제일 중요시한 게 이거라는 거예요. 뭐냐면 의대하고 포항공대를 동시에 합격을 했을 때 너는 의대를 안 가고 포항공대를 올 거냐? 그럼 그렇다고 대답을 한대, 아이들이. 근데 왜 그러냐? 거기서도 뭔가 또 대답을 하면 정말이냐? 왜 그러냐? 이걸 계속 묻는다는 거예요. 그 why를 계속 물음으로써 결국 그 학생이 그 안정된 의대를 가지 않고 공대를 올 동기부여가 있는지를 계속 확인한다는 것이죠. 네.